짠! 어, 너무 안성맞춤 딱이죠? 너무 괜찮지 않아요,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 보이나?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이러시는 분들 계시죠? 그럴 때는 몇 개 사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주안공구 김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 기준으로 이건 대륙의 실수입니다. <laughs> 왜 대륙의 실수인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메카에서 나온 공구 주머니들이에요. 주머니 크게 대중소, 그리고 핸드폰 파우치, 그 다음에 원형 주머니 두 가지, 일구 공구 홀더, 그 다음에 벨트까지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 가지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벨트입니다. 쿠션이 없는 속벨트 타입의 벨트고 원터치예요. 여기 양옆을 누르면은 톡 하고 빠지는 원터치 타입의 굉장히 간단한 거추장스럽지 않은 그냥 벨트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벨크로 타입이라서 빼고 넣기가 굉장히 쉽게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뭔가 딸꾹 느낌이 안 나.
이 벨트는 최단 길이 칠백팔십오 밀리미터, 최장 길이가 천삼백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본인 허리에 맞는 사이즈로 쉽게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그 대륙의 실수, 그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보통 원형 주머니 하면은 삼만 원이 훌쩍 넘기는 가격대로 많이들 출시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제품 <laughs> 진짜 단돈 만 원대입니다. 만 원대. 와, 정말 입고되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손님들도 듣고 바로 그냥 막 몇 개씩 <laughs> 사가시는 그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너무 괜찮아서 소개를 빨리 시켜드리려고 마음을 <laughs> 먹었어요. 말도 안 나오네. 볼게요. 일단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이렇게 원형입니다. 이게 뭐 그 벨트 통과형이에요. 그러나 비나가 걸려 있고요. 역시 두 제품 다 원형으로. 그다음에 보세요. 모양이 <laughs> 그대로 있어요. <laughs> 제가 무게를 실어서 보세요. 와, 이거 이렇게 하면 보이나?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바닥도 들어보세요. 들리시나요? 바닥이 처지지 않아요. 역시나 바닥이 처지지 않고 재질이 여기 안에 보시면은 약간 피브이씨가 이렇게 벽으로 덧대져 있고, 그 다음 또 여기 앞부분은 이만큼은 오염이 돼도 이렇게 물티슈로 톡톡톡 닦으면은 싹 지워지는 약간 고무랑 플라스틱이랑 섞여있는 그런 재, 그런 재질이에요. 양옆에는 세상에 D링까지 있어요. 그리고 목수분들 잘 보세요. 요 오공본드 많이 쓰시잖아요. 이거 툭 하고 바닥에 놓으면은 쓰러져서 어떻게 관리를 하시고 계셨나요? 그냥 일반 주머니 넣으면은 또 주머니에 딱 맞지가 않아요. 그렇죠? 보십시오. <laughs> 이 소자에 한번 넣어볼게요.
짠! 어, 너무 안성맞춤 딱이죠? 너무 괜찮지 않아요, 이거? 큰 거에도 한번 넣어볼게요. 큰 거에도. 큰 거에는 쏙 하고 많이 들어가요. 가려지죠? 이렇게. 와, 이거 너무 괜찮지 않나요? 도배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걸레 넣어 놓으시고, 그쵸? 이게 물, 물, 물걸레 이렇게 닦아놓고 여기다 놓으시고. 자, 자, 한번 보세요. <laughs> 본드 넣다가 뭐 여기 본드 묻고 걸레 넣으면은 막 이렇게 더러지는 거 아니야? 이러시는 분들 계시죠? 그럴 때는 몇 개 사셔도 돼요. 자, 일구 공구 홀더입니다. 일구 공구 홀더에는 가위를 주로 많이 쓰실 거고 큰 칼이나 이런 것도 넣으실 거예요. 재질은 비슷해요. 아까 제가 소개하셨던 그 원형 주머니에 있던 잘 닦이는 재질이고 뒤에는 피브이씨 판이 덧대져 있고 벨트 통과형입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 D링도 하나 걸려 있어서 공구 안전 낙하, 안전 걸이까지 달 수 있어요. 가위를 한번 넣어볼 건데 여기 가위가 이렇게 쓸리는 부분 여기 재질이 보시면은 굉장히 어, 되게 괜찮네요. 자국도 안 남고 찢어지지도 않을 것 같은 되게 단단한, 자국 안 나는 게 너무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나는. 한번 이렇게 쓱 할 때마다 자국 나면 되게 지저분해지는데 혹시 지저분해지면 <laughs> 하나 더 사시면. 화신 가위가 보통 두 가지예요. 여기 보시면 턱이 있는 거랑 여기 없는 거가 있는데 턱이 있는 거는 약간 빡빡하게 들어가는데 들어가긴 해요. 들어가는데 이게 쓰시다 보면 약간 이렇게 늘어나서 괜찮을 것 같고 이 가위는 이렇게 그냥 쏙 하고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주머니입니다. 주머니, 대중소 세 가지인데 공통적인 장점 말씀드리면은 재질이죠. 부드러운 재질, 그 다음에 폭신한데 굉장히 단단한 재질이에요. 모양이 이것도 망가지지 않고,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은 곡선이에요. 만약에 여기 중간에 재봉선이 있으면은 허벅지 쓸림이 굉장히 심해서 옷이 다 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곡선으로 말끔하게 만들어놔서 허벅지의 쓸림이 덜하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소자예요. 일구이구 주머니입니다. 역시나 D링이 굉장히 많은 제품이에요. 여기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벨트 통과형입니다. 다음 중자! 중자는 소자랑 다른 점이 얘는 일, 이, 그리고 앞에 슬림하게 주머니가 하나 더 있어요. 양옆에 주머니 있는 것도 동일하고 옆 주머니에 공구를 넣었을 때 보통 다른 주머니는 이게 여기에 간섭이 있대요. 안에 주머니에. 근데 이거는 단단하게 잡아주고 있어서 간섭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세 번째 대형 주머니입니다. 이 대형 주머니는 약간 독특한 주머니가 <laughs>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예 박혀 있어요. 이 주머니는 제가 봤을 때 딱 이렇게 생긴 주머니가 별도로 판매했던 적이 있거든요. 배터리 주머니 같이 생겼어요. 오 점 영 배터리가 아마 쏙 하고 들어갈 것 같아요. 옆에 홀더펜을 꽂을 수도 있고 일, 이, 삼, 사 <laughs> 이렇게 있어요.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큼직한 주머니가 앞에 또 있는 제품. 역시나 뒤에 보시면 동일하게, 그다음에 옆에는 이거는 끈이 있어서 뭐 공구를 걸어도 되고 망치를 넣으셔도 되고 그렇네요. 소형 망치가 들어갈 것 같네요. 리벳 처리도 굉장히 단단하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여기 앞에 보시면 또 리벳 할 때 여기만 딱 리벳 박아놓은 게 아니라 한 번 더 가죽으로 덧대어서 말끔하게 리벳 처리한 모습입니다. 역시나 D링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정말 D링이 많은 제품이네요. D링이 여기 하나가 은색이네? 아, 이게 나름 디자인인가 봐요. D링이 오른쪽은 무조건 은색, 나름 디자인이네요. 원형 주머니가 아까 어떻게 돼 있었지? 아, 원형 주머니는 all black입니다. <laughs> 신경 쓰신 것 같은데 디자인은? <laughs> 어, 이거 되게 신기해. 왜 이랬을까? 되게 신기하네. 자, 마지막으로 이전에 보여드렸던 제품과는 다른 원단, 코듀라 원단입니다. 다용도 주머니고요. 코듀라 원단이라서 질기고 그리고 말랑말랑하고 그렇네요. 앞에는 벨크로 타입이고 그 다음에 뒤에는 지퍼를 열어서 다용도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정말 커다란 핸드폰들이 쏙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laughs> 다 넣어봤는데 울트라까지 다 들어갑니다. <laughs> 핸드폰 껴있어. 그 다음에 앞에는 보통 이제 손님들이 말씀하시기에 그 기호식품을 건강에는 해롭지만 그걸 넣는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심지어는 앞에도 핸드폰이 들어가요. 한번 넣어볼게요. 주머니가 의외로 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쏙 하고 여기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 지퍼가 이렇게 닫았을 때 틈이 없어요. 그래서 먼지도 안 들어가고 또 지퍼에 이물질이 껴서 지퍼가 고장난 그런 일이 좀 적을 것 같아요. 좀 전에 보여드렸던 제품과 좀 다르게 보세요. 벨크로 타입이라서 어디든지 어디든지 장착하시면 돼요. 여기 어깨끈이나 가방이나 정말 다용도로 부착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나도 좀, 좀 고급이네요. <laughs> 고급형으로 잘 달아놨네요. 그러나 이것 또한 정말 대륙의 실수라는 거. 가격이 <laughs> 좋습니다. <laughs> 나 설명 다 했어. 오늘은 메카에서 나온 공구 주머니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정말 가성비 얘기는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더 이상 하지 않겠습니다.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쓰시다가 아니다, 그럼 버리세요.
그런데 한번 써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품질 대비 정말 가격이 정말 착한 제품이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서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Could be spending time chasing nights. Cruise the one until we see the sunrise. Hit my line, we align. Every night with you's the time of my life, the time of my, the time of my.